검찰총장에게 통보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청장이 빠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한,
청장께서는 이제 사건을 인지하시면 이 사건에 대해서 검토 지시를 할 수 있죠.
그 일단 주가 조작 수, 어, 사건 수사를 하려면 최소한 그 이상거래 심리 분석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있죠? 예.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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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부토건과 관련돼서는 이상거래 심리에 심리에 돌입했고 이미 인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 그런데 그 결과를 저희들이 알 수가
지금 제가 질문을 통해서 그 사실을 통보를 드리는 거고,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청장께서는 최소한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고 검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결과를 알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거는 한번 그 살펴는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단 지금까지 공부한 바에 의하면 그 한국거래소의 심리 분석 결과는 검찰총장에게 전속적으로 통보하도록 이렇게 지금 어, 자본시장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청, 청장께서는 청장께서는 인사 말씀에 정의를 세우겠다고 하고 있는데 실제 정의를 세울 마음이 안 계신 거예요?
제가 허언을 말씀드리지는 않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